진짜 맛있다. 매일매일 브이로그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에? 언제부터?
아, 나 계속 올리고 있어 지금.
유튜브에?
어.
저는 본 적이 없지?
너가 사람이냐?
<laughs> 아, 왜 이렇게 덥냐?
오랜만에 내 브이로그에 다른 사람 나오면 <laughs> 맨날 나만 나오다가. 좀 맛있는 것 좀 시켜라.
뭐 먹지?
되게 거하게 먹네. 양념이 먹기 싫은 거잖아 하나를.
아니?
아, 네. <laughs> 프라이드 치킨 잘못 나온 거 아니냐고.
너 이상한 말 할 거잖아.
아, 내가 입을 빨아준다니까?
아니, 아니.
질색하네.
존맛탱.
아니, 맛있긴 하겠다. Good 하면 손에 엄지 개킹 받네 지금. 이거 계열 받네.
왜?
거울 씨. 뒤지고 싶으세요?
귀여운 사람의 필수템이라 했지.
좋은데? 그래서 일본 후지산 어땠어?
뭐, 나쁘지 않았다. 추천. 갔다 오세요.
어때? 후지산은 후졌어 안 후졌어?
어우, 기가 막히던데.
그 짧은 순간에 드립 받아칠 거 생각하니까 계열받네. <laughs> 일단 생각 안 나니까 어우.
기가 막히더라.
적당히 하자.
기가 막혔습니다. Goodbye.
나 이제 간다.
Goodbye.
어. 진짜 계열받네.
Bye bye.
어.
음.